어, 우리 구독자님이 내일 시험을 보신다고 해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팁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어, 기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 당일에 평정심을 유지하셔야 돼요. 어, 시험 당일에 아침에 부모님이랑 싸울 수도 있고 물건을 빠뜨리거나 잃어버릴 수도 있고 전날 밤에 잠을 하나도 못 잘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진짜 망하는 거예요. 시험 당일엔 정말 예민하니까 평정심을 일부러라도 유지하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어, 최소한 한 시간 일찍 시험장에 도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국가직을 볼 때 삼십 분 일찍 갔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중간에 버스에서 내려서 택시를 타고 그 앞에서 또 차가 엄청 많아서 또 택시에서 내려서 십 분 동안 거의 뛰어갔어요. 근데 어, 시험장에 겨우 도착하니까 손이 달달달 떨리고 심장도 막 요동치고 진짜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당일에는 차가 많을 수 있고 어, 늦게 가거나 지각을 하면은 안 되니까 꼭 최소한 한 시간 일찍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험에 나올 문제를 알려드릴게요. 어, 당일날 시험에 나오는 문제는요, 그날 아침에 책에서 보는 내용에서 진짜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헷갈리는 것들만 마지막에 보려고 정리해 놨잖아요. 여기서 정말 많이 시험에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그냥 멍하게 있지 마시고 좀 일찍 가셔서 책을 빠르게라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책의 내용을 눈으로 사진 찍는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집중해서 보시면 당일에 정말 아침에 본 게 문제에 많이 나오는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호흡이 정말 중요하고 저도 시험을 볼 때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부분인데요. 어, 시간이 굉장히 모자라다 보니까 심장이 정말 두근두근 뛰고 어, 숨도 가빠지고 머릿속이 가끔 이렇게 과몰입되면은 아는 것도 생각이 안 나고 그리고 어, 실수도 많이 하게 돼요. 그럴 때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되게 차분해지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과목 사이에 천장을 딱 일 초라도 바라보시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아, 할 수 있어 이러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진정하시면서 풀면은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킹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 풀었는데 마킹을 못하면은 정말 빵점이잖아요. 십 분 전에는 무조건 마킹을 시작하세요. 저는 십 분 전에 마킹하다가 어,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마킹하다가 틀려서 시험 그 답안지를 바꿨어요. 근데 진짜 심장이 입으로 나올 것 같고 심장이 두근두근 하면서 아, 진짜 바꾸지 말걸, 그냥 하나 마킹 잘못했어도 그대로 할걸 이렇게 후회했어요 하면서.
다행히 오 분 만에 마킹을 다 해서 답안지를 냈는데, 어, 답안지 검토를 제대로 못해서 한 달간 아, 밀려서 쓰면 어떡하지 이렇게 점수 발표가 될 때까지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어, 마킹이 정말 제일 중요하니까 꼭 시간적인 여유를 두시고 마킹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시험 보시는 분들, 어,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아는 것은 다 맞추시고 실수도 안 하시고 정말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없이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도, 어, 저랑 소통하셨으면 좋겠네요. 힘!